네, 대한항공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돌아온 대한항공 이제 시월 오 주차 주요 이슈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근데 지금 대한항공 그렇게 주가가 지지부진하죠? 자, 그런데 앞으로의 테마 순환을 봐야 됩니다. 결국에. 결국에 지금 대한항공 주가가 오르지 못한 이유, 그거에 대해 잘 알아봐야 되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 그 뉴스, 뉴스 좀 잘 알아왔습니다. 뉴스 이제 전한, 지난주 대비해가지고 열두 페이지 있더라고요. 열두 페이지라는 건 뭐죠? 백이십 개 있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이십 개의 뉴스를 다 추려서 그 중에 제일 중요한 뉴스 세 가지만 들고 왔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뉴스 분석 힘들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그러면은 아, 일단 여러분들 차트 요소 한번 잠깐 간단하게 볼까요? 지금 제가 선 미리 그어왔죠. 지금 제가 선 미리 그어온 이유가 뭐겠습니까? 지금 요 고점에서 하락 추세선이 그려졌다. 그런데 하락 추세선이 돌파가 일어났다. 돌파 일어났는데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아가지고 이게 진짜 돌파인지 아닌지 의아해할 사람들이 많다. 그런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오늘 약간 의미 있는 캔들이 나왔죠. 오늘 거래량이 수반된 윗꼬리 있는 영망치 캔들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뭐겠죠? 영망치 같은, 영망치라는 것은 이제, 어, 여기 고점에서 있는 그 매도 물량이 나온 것이다. 고점에서 매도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기 고점 물량 요 부분까지 이렇게 삭선 그으면 이제 요 부분까지 가격으로 따지면 지금 이제 이만 삼천 원 정도, 이만 삼천 원의 기존에 물렸던 사람들의 그 매물대가 풀린 것이다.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주가가 약간 오랫동안 조정받다 보니까 뭐죠? 오랫동안 조정받다 보니까 기존에 물린 고점 매수자들의 그 매물대가 풀려 나왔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 어떤 요소가 있어야 될까요? 일단은 첫 번째, 수급이 있어야 된다. 두 번째, 고점 매물이 없어야 된다. 좀 줄여야 된다라는 거죠. 일단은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위해서 수급이 잘 있는데 위에서 만약에 누르는 고점 매물들이 많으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오르기 더 어렵겠죠. 그런데 이 고점 매물들 하나씩 없어진다면 뭐겠죠? 자, 주가가 오르기 좀 더 쉬워지겠다. 그런데 지금은 그 과정이 매물대소로 이루어진 걸로 보고 있다. 왜? 거래량이 수반됐다 보니까 뭐겠습니까? 기존에 매수한 고점 매수의 물량이 요 캔들의 윗꼬리 고가에서 요 꼬리 부분에서 나왔다. 윗꼬리에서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지금 수급을 잠깐 한번 보자면은 아, 솔직히 지금 수급은 그렇게 제가 마음에 들어 하지 않습니다. 왜? 일단은 외국인과 기관들이 전반적으로 매도하고 있는데 이들은 왜 매도할까? 결국에 이 대한항공 같은 경우가 뭐겠습니까? 이 외국인과 기관들은 앞으로 좀 더 다른 테마를 보겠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일단 지금은 대한항공은 지금 주도주에서 멀어져 있다 보니까 뭐죠? 결국에 그 주도주 테마를, 주도주를 지금 사겠다 이런 식으로 보겠죠. 그런데 변-, 언젠가는 지금 돌아온다. 왜냐 하면은 대한항공 그렇게 저력 없는 회사도 아니고 대한항공 앞으로 뭐죠?
앞으로 이제 또 주도 테마, 특히 항공과 같이, 그리고 이제 내수 경제가 좀 더 활발해진다면 뭐겠습니까? 사람들이 이제 또 여행도 같이 다니고, 여행도 다니고 또 뭐겠습니까? 그리고 또, 어, 사 분기에, 그리고 또 사 분기에 추석이 이제 시월이었죠. 이번 달에, 이번 연도에. 그리고 또 뭐겠습니까? 내년도 일월 달, 내년도 일월 달에 또 이제 해외여행 가는 사람들 많겠죠. 그리고 또 내년도 이월 달에 구정 있죠. 구정에 또 해외여행 가는 사람 많겠죠. 이런 식으로 볼 때 아직까지 이 대한항공이 죽을 종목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개인 투자들이 열심히 지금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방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지금 그렇게 외국인들의 기관들이 너무 민감하게 반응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전반적으로 다 매도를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외국인 기관들도 동반 매도하는, 동반 매도하는 그 정도 지금 성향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지금 대한항공이 못난 점이 없는데 그냥 단순히 그 테마에서 지금 멀어져 있고, 그리고 남들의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이 적다 보니까 뭐죠? 그만큼 다른 테마로 이제 현금이 이동한다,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 어떤 방식으로 매매하는지 한번 알려드리고 보여드린 다음에 보죠. 제가 뉴스 뽑아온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수익 낸 방법 한번 알려드릴 건데, 제가 매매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시장의 근본적인 변동 원인입니다. 그것으로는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수급, 현금 흐름, 추세, 그리고 재무제표입니다. 저는 항상 이 시장의 근본적 지표만 이용해서 매매를 해왔고 지금까지 수익 내왔습니다. 결국 저는 고전이론 추종자라는 뜻입니다. 그럼 수익 낸 종목도 한번 볼까요? 제가 분석해놓은 종목 에이치피에스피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이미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 몇 번 해드렸죠. 에이치피에스피 여기 보시면 팔월 이십일일부터 여러분들에게 분석했습니다. 그럼 팔월 이십일일이면 이제 요 구간이죠. 요 저점 구간에 여러분들에게 분석해 드렸고 주가는 이미 올라 있습니다. 자, 제가 그럼 왜 분석했을까? 왜냐하면 지금 이 에이치피에스피 같은 경우는 결국에 반도체 후공정 회사입니다. 그럼 뭐겠죠? 결국에 삼성전자와 반, 기타 반도체 생산회사의 상승이 있다면 결국에 반도체 생산량이 늘어나겠죠. 그러면 일감도 많아지겠죠. 후공정이니까. 그렇다는 건 결국에 수익이 잘 날 것이다. 이미 주가가 오르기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분석해드린 사실이 있습니다. 주가가 많이 올랐죠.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아, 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엘지이노텍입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애플 테마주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아이폰이 잘 팔린다면 주가가 더 오르겠구나. 자, 이번에 아이폰 신제품 기대가 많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제 아이폰 십칠이 이제 디자인도 바뀌고 그리고 호불호를 많이 탔죠. 그러니까 시장에 기대감이 적었다. 그러니까 평균만큼만 잘 팔리면 시장의 기대감이 적을 때 평균만큼만 팔려도 선방했다. 기대 안 했는데 그래도 잘 팔렸다. 이런 생각 들겠죠. 저는 애초에, 어, 아이폰 신제품의 기대가 낮기 때문에 조금만 잘 팔려도 애플 테마주 주가가 더 오르겠구나. 그럼 언제부터 분석했을까요? 자, 엘지이노텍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엘지이노텍은 제가 좀 분석을 많이 했죠. 제가 팔월 이십일부터 여러분들에게 계속 분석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팔월 이십일부터 한번 보면은, 자, 언제죠? 지금 팔월 이십일? 이제 한 요 부분이네요. 그러니까 이제 요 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분석을 해왔고 주가는 또 잘 올랐죠. 어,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한국인은 또 삼세판에 아니냐 이런 분들 많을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보여드릴 종목은, 아, 네, 휴림로봇입니다. 자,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왜 분석했을까요?
제가 분석한 시점 언제인지 한번 볼까요? 이것도? 네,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팔월 이십칠일 요때 제가 뭐라 했나요? 이제 이 법안이 상정, 이 법안 뭐죠? 노란 봉투법이죠. 노란 봉투법이 나오기 때문에 결국 기업은 노동자 관련된 리스크가 하나 더 늘었다. 그럼 뭐죠? 앞으로 노동자를 채용하기보다는 로봇을 더 사용하겠구나. 그런 식으로 뉴스와 앞으로 경제 상황을 접목해서 분석했습니다. 팔월 이십칠일 볼까요? 팔월 이십칠일이면은 어, 네, 요 부분이네요. 자, 결국에 주가가 또 크게 올랐죠. 로봇 테마를 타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내용, 제가 뭐 화려한 뭐 보조지표 썼습니까? 아니면은 뭐 이제 알 수도 없는 뭐 제가 저만의 기법을 썼습니까? 아니죠. 그냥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생각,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시장에, 시장을 먼저 볼 수 있는 눈, 그런 게 갖고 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거를 왜 얘기할까요? 제가 뭐 수익 여러분들에게 잘 냈다 이렇게 자랑하는 건가요? 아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때 이걸 샀더라면은 수익을 났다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이렇게 분석을 통해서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더 많다. 시장에서는 수익을 낼 기회가 상당히 많다. 그리고 기회를 놓치지 말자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시장 분석해서 또 수익 날 종목 타점 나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이건 어떻게 알려드리냐면은 제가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팔오공이 팔삼오사, 이거 제 번호인데 저장해 주셨다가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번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제 실시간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제 매매 타이밍과 같이 매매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드리는지 한번 보여드리죠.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어, 이제 오후 여덟 시 이십칠 분, 이제 팔월 이십오일에 문자 보내셨죠? 자, 제가 이제 구월 십일일 오니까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불독주식입니다. 엘지이노텍 매수 타점 나와서 문자 보냅니다. 자, 이런 이제 매수가 이제 십육만에서 십육만 천원에서 매수하시, 매도, 매수하십시오. 그리고 매도가는 가장 근접한 매물대인 이십사만 원에 보유량 오십 퍼센트 매도하십시오. 그리고 부연 설명 잠깐 좀 저, 더, 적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도 타이밍에도 같이 문자 드립니다. 제가 매수가만 아니라 매도 타점 왔을 때 그 타이밍에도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가격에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면서 문자 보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볼까요 지금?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지금 에이치피에스피입니다. 에이치피에스피 안녕하세요, 불독주식입니다. 에이치피에스피 매수 타점 나와서 문자 드립니다. 자, 여기 종목명 나와 있죠. 그리고 매수가 이만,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삼천이백 원. 이분은 이제 이십팔일 오후 아홉 시 이십 분에 보냈습니다. 자, 그래서 부연 설명해드렸고 제가 매도 타점에도 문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문자 보냈죠. 자, 하나 더 보겠습니다. 지금 휴림로봇, 이분은 이제 팔월 이십구일 오후 일곱 시 이십 분에 문자 보냈습니다. 자, 구독 확인이라고 문자 보내셔가지고 제가 안녕하세요, 불독주식입니다. 구월 삼일에 여러분들에게 자, 휴림 매수 타점 나와서 문자 드립니다. 종목명 휴림로봇, 매수가는 이제 이렇게 이천육백 원에서 이천육백십 원에 알려드렸고 매도가는 추후 고지 드립니다. 왜? 왜냐하면은 이제 로봇주가 더 크게 오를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바로는 매도가 못 드린다. 그렇지만 매도 타점 타이밍에도, 매도 타이밍에도 문자 보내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남기시면은 제가 뭐 이런 식으로 보내드린다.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 제가 영상에서 분석한 종목 외에도 문자 남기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후속주 형식으로 새로운 종목도 드리고 있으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혹시나 늦으면 어, 이미 주가가 올라버렸기 때문에 다시 진입하기 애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잠시 영상 나갔다가 문자 구독 남기시고 다시 돌아와서 영상 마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매매라는 것은 결국 타이밍 싸움인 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죠? 자, 그럼 제가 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 매매 타이밍과 그리고 타점을 공유해 드리는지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제 목표는 금융시장의 정상화입니다. 결국에 큰 손들, 외국인과 기관과 세력이 시장을 흔들 수 없도록, 그리고 개인 투자들이 이익을 내서 그들이 시장을 마구잡이로 흔들어서 개인 투자들, 특히 개미들이죠. 그 개미들에게 손실을 입힐 수 없는 상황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게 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최소한 우리 제 구독자님들, 우리 불독주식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요 큰 손들, 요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상황 만들고 싶지 않습니다. 아, 그런데 제 채널이 좀 작죠. 지금 구독자가 이제 갓 삼천 명 넘었기 때문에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래도 성장은 좀 했지만 결국에 그래도 좀 남들이 볼 때는 좀 채널이 작습니다. 어, 이 구독자 수라는 것이 뭐죠? 결국에 새롭게 유입될 사람들이 저를 신뢰할 수 있는 그 신뢰 수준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구독자분들을 많이 늘리면서 저와 같이 수익 내는 개인 투자들이 늘어난다면 자연스럽게 구독자도 늘어날 것이고 금융시장의 정상화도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일단 제 목표가 금융시장의 정상화이기 때문에, 그리고 개인 투자들의 개미들이죠. 개미들의 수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 냈다고 해서 뭐 여러분들에게 뭐 수수료 요구하거나 아니면은 뭐 돈 내서 다달이 들어오는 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들어오라고 어, 유도하는 그런 불건 요소는 없습니다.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문자 남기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대한항공 제가 뉴스 중요하게 뽑아온 거 한 네 가지 있거든요. 그거 한번 보면서 앞으로 주가 향방 한번 좀 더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뉴스 들고 왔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이 뉴스인데 시월 이십육일 뉴스입니다. 겨울 하늘길 정상화됐다. 뭐죠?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회복됐다 라고 나와 있죠. 그 말은 뭐겠습니까? 결국에 일단은 대한항공이, 아, 일단은 이름부터 항공이죠. 그럼 뭐겠습니까? 결국에 대한항공의 수익이 많으려면 뭐죠? 그만큼 여객편을 늘리면서 사람들을 많이 이동시켜야 되겠죠. 그러면서 뭐겠죠? 그리고 티켓을 많이 팔아야 된다. 그럼 뭐겠죠? 결국에 비행기를 많이 움직여야 된다. 그럼 뭐겠습니까? 결국에 이 겨울 하늘길 정상화됐다. 그렇다는 건 뭐죠? 결국에 비행기를 많이 띄워야 그만큼 수익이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회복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때 아, 여러분들 그때 기억하십니까? 그때 코로나 때 막 이제 항공편 막 안 뜨고 사람들이 여행 안 가고 여행 못 가나도 솔직히 여행 못 가면서 그때 대한항공이랑 그때 항공사 전체적으로 다 어려웠습니다. 그때를 기억하시는 분들 있겠죠, 다들. 그런데 그러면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회복됐다는 건 뭐죠? 코로나의 여파는 이미 지나고 그 이후에 뭐죠? 그만큼 이제 항공편이 회복이 됐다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잠시 보자면은 여기까지밖에 없네요. 올해 항공업체 하늘길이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으로 운영된다. 좋은 뉴스죠. 결국에는 이제 대한항공의 수익이 좀 더 늘어날 만한 요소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보시면 뭐 그냥 국제선은 이백사십팔 개선, 그리고 최대 주 사백, 사천구백칠십삼 회 운항한다. 국제선입니다. 아, 그리고 지난해 동계기간 최대 해가지고 칠십육 회 증가한 수치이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에 이제 사천구백팔십 회에 근접했기 때문에 팬데믹 이전으로 회복이 된 셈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겠죠. 일단은, 어, 노선별로는 지금 이제 동남아 노선이 대폭 증가, 증가됐다고 하네요. 일단은 결과적으로 이제 대한항공, 어, 제 지인 하나 있는데 제 지인이 이제 싱가포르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싱가포르에서 저희 대한항공을 자주 이용한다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대한항공이 한 열 번인가 여-, 여섯 번인가 다섯 번 타면은 이제 또 무슨 브이아이피 뭐 그런 게 있다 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봤을 때, 어, 좀 더 진에어나 이렇게 저가항공 타는 것보다 차라리 대한항공 타가지고 브이아이피 대접 받으면서, 그리고 브이아이피 대접 받는 게 그런 거랍니다. 또 막 뭐 입국 수속할 때 일단은 뭐 먼저 서는 거 줄 안 서도 되고, 그런 식으로 봤을 때 대한항공 생각보다 프리미엄 이미지 있다. 그러니까 뭐죠? 결국에 저가 비행사보다, 저가 비행사보다 이게 뭐죠? 대한항공의 메리트가 분명히 있다. 그러니까 저는 제 지인이 지금 싱가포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싱가포르 갈 때 대한항공 많이 타는 사람이 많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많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죠. 그리고 아, 싱가포르에서 또 우리나라로 올 때, 그때 이제 싱가포르 관광, 관광객이 한국으로 올 때도 대한항공 많이 탄다고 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뉴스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 지인 얘기 한번 해봤고, 그러면 이제 뭐죠? 결국에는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항공편이 점점 더 회복되고 있다. 그럼 뭐겠죠? 앞으로 대한항공에 대한 실적이 좀 더 반등할 수 있는 기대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뉴스 하나 더 보겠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좋은 뉴스죠. 지금 러시아가 한국과 직항 재개 논의 중. 아, 그때 이제 뭐죠? 아, 그 이제 러시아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한국과 직항이 좀 끊겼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자, 러시아 정부는 이제 이십칠 일, 이십칠 일에 한국 직항편 재개하려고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밝혔다. 그리고 외무차관, 러시아 외무차관은 이제, 어, 인터뷰에서 양국 항공사가 접촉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어, 나쁘지 않은 뉴스입니다. 자, 여기 나와 있죠. 지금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특별 전쟁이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재개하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유럽 각국 원 항공편 중단된 이후 한국 항공사도 직항 폐쇄한 이후 거의 삼 년 반 만에 어떻게 했다? 다시 재개할 가능성이 있다. 그럼 뭐겠습니까? 결국에 대한항공, 특히 이렇게 대한항공에 대한 또 실적이 좋아질 만한 뉴스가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일단은 여러분들 여행하시다 보면은 이게 좀 더 싼 값에 가더라도 약간 또 몇 번 경유해가지고 이렇게 목적에 도착, 도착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바로 직항으로 가고 싶은 경우도 많을 겁니다. 러시아도 안 그럴까요? 러시아 사람들도, 러시아 사람들도 이제 러시아에서 이제 항공편 타고 뭐 중국이나 뭐 태국이나 그래서 경유한 다음에 한국에 오는 것보다 바로 직항으로 오는 것이 더 낫겠죠. 그런 식으로 볼 때 어, 지금 이거 굉장히 좋은 뉴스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러시아 사람들이 이제 우리나라 항공, 대한항공 탈 때 그런 불편함을 감수할 수 있다면은 돈을 더 내더라도 직항 타겠다 이런 식으로 또 보고 있겠죠. 자, 그럼 다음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건데 대한항공이 이제 의약품 항공 운송 품질 인증 갱신했다. 자, 이메일은 뭐죠? 이 대한항공이 이제 사람만 나르는 게 아닙니다. 가끔 이렇게 항공으로 물건도 나르는데 요 운송할 때 또 의약품 같은 경우는 의약품 같은 경우는 또 이것을 인증받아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죠? 옛날에 여러분들 코로나 때 아십니까? 코로나 때 뭐 얀센 백신이나 뭐 그런 거 있죠. 또 아스트라제네카 그런 백신, 그런 백신들 이제 어떻게 이송했습니까? 대부분 다 이렇게 한국 이렇게 대한항공, 대한항공의 그 비행기를 이용해서 운송했죠. 어차피 이때 근데 그것도 좋은 뉴스가 뭐였냐면은 그때 옛날에 코로나 때 한국이 비행기를 못 띄웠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차라리 이렇게 의약품 운송하면서 그거라도 수익을 좀 얻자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어 이것도 대한항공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뉴스다 이런 식으로 제가 생각을 했는데, 자 근데 그것마저 갱신을 했다. 그럼 뭐겠죠? 일단은 한 번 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갱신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결국에는 이 회사에게 이익이 되니까, 이 의약품으로 운송하는 것도 꽤 괜찮으니까, 그럼 뭐죠? 굳이 이게 사람만 이게 티켓으로 사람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만 항공편 이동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뭐죠? 의약품까지 하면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또 판단을 한 것이겠죠. 일단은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대한항공이 이제 추가적인 수익, 이제 실적에 조금 더 반영될 만한 그런 뉴스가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제 특히 이게 만약에 갱신이 안 됐다고 칩시다. 그럼 뭐죠? 옛날에 이제 특히 이렇게 음, 의약품 운송하면서 얻어들인 수익이 이제 끊긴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진 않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지금 오늘 가장 중요하게 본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이제 APEC 관련 뉴스인데, 지금 미국이 한국 대미투자 유치 성과 발표했다. 한국에너지 조선 방산협력. 그 중에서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대한항공 관련된 뉴스 한번 보시면은 지금 어디 나와 있죠? 여기 나와 있네요, 지금. 자, 발표에 따르면 대한항공은 지금 어, 삼백육십이억 달러 규모의 보잉 신형 항공기를 백삼 대 구매한다. 삼백육십이 달러면 얼마입니까? 제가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오십일조 정도 되는, 오십일조 정도 되는 그 돈을 보잉 항공기 백삼 기를 구매한다. 자, 그리고 음, 백악관은 이를 통해서 이제 십삼만 오천 개의 일자리 창출 효과를 기대한다. 그리고 대한항공은 이제 신형 항공기를 위해서 이제 요 보잉 요 기를 위해서 이제 백삼십칠억 규모의 지이 에어로스페이스의 최첨단 엔진을 구매한다. 자, 그럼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결국에 지금 대한항공이 이 보잉기를 왜 샀을까요? 왜? 왜냐하면 지금 이것은 투자입니다. 투자. 자, 무슨 투자냐? 앞으로 이제 제가 방금 언급해드렸던 의약품이나 의약품이나 아니면 이제 항공편 늘리기 위한 투자이다. 그런데 여러분들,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 어, 의약품, 이제 기업 입장에서 볼 때 의약품을 이제 그걸로 옮길까요? 아니면 이제 사람을 그걸로 옮길까요? 당연히 이제 요 이제 신형 항공기로 사람을 항공편을 넣고, 그리고 또 뭐죠? 그리고 이제 옛날에 쓰던 거, 옛날에 사용하던 이제 구버전의 항공기를 뭐겠습니까? 이제 운송에 쓰겠다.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사람들도 생각할 겁니다. 어, 그러면 이제 신형 항공기 구매했어? 그러면은 저가항공 말고 이번에 대한항공 한번 타볼까? 이런 식으로 생각 들겠죠. 이겁니다, 여러분들. 결국에 지금 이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위한 투자를 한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들, 미국이 결국에 이렇게 한번 투자를 크게 했으면은 미국에서 밤 당연히 오는 게 있을 겁니다. 미국은 아시다시피 최대 자본주의 나라입니다. 그 자본주의 나라 절대로 공짜로 먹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특히 이렇게 이 보잉 항공기의 이 부품이나, 아, 부품이나 아니면 또 그런 거 있죠. 부품 같은 것도 이제 한국에서 뭐 자재 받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볼 때 그렇게 나쁜 투자는 아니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이 투자가 앞으로 대한항공의 실적을 좀 더 견인하기 위해서 한 투자지, 이 대한항공이 망하기 위해서 투자한, 투자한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어, 일단 결과적으로 지금 APEC, 이 에이펙에 대해서는 이제 성과가 지금 대한항공에서는 이제 미국 입장에서, 미국 입장에서 성과는 그것을 항공기를 수주한 것이다. 근데 그것을 대한항공이 잘 받았기 때문에 그 대한항공에 대한 앞으로 미국에 대한 수혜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자, 이번 주 주요 뉴스 다 정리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디서 매수를 하면 되냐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우리는 이제, 어, 이제 특히 제가 이렇게 대한항공과 같이 고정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분석해드리는 종목, 매주 분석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여러분들과 같이 가기 위해서 일단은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일단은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신호 왔을 때, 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직까지 지금 대한항공 매수 타점 그렇게 크게, 어, 매력적인 구간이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뭐다? 상승 모멘텀, 상승 동력은 계속 갖추고 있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조만간 아마 매수 타점이 오겠다, 이 정도로 해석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동참하신 분들 저와 같이, 그리고 제 구독자분들, 이전 기존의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 대한항공 같이 공부하면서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자, 채널에 구독 후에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대한항공 이제 타점 왔을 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고 대한항공, 어, 분석 좋았다, 뉴스 잘 봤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아, 대한항공에 대해서 고충사항 있다, 나 이런 점 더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환영입니다. 자, 댓글로 적어주십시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영상 다 보신 분들, 여기 영상 끝까지 다 보신 분들 영상 댓글에 다 봤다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그것도 한번 알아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종목 분석할 때 진심을 다해서 합니다. 그 진심이 과연 몇 분에게 닿았는지 한번 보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저는 이 대한항공 같이 대한항공 더 열심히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공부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분석해 오겠습니다. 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십일월 일 주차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